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의 김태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요즘 유행이죠? 데이지 꽃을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혹시 펌프 너는 옛날에 데이지 꽃 같은 거 만들면 팔았어? 돈 주고?
아니요, 그냥 퍼줬는데.
<laughs> 그러니까 야, 만약에 이거를 해서 돈을 벌었다? 그러면 진짜 우리 한 빌딩 샀지?
아, 빌딩이 뭐예요? 나 63빌딩 내 거야.
<laughs> 아, 나 이렇게 웃으면 안 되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데이지 만드는 거 정말 쉽거든요. 근데 요즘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잘하는 게 있거든요. 제가 정말 쉽게 잘 설명해요. 왜냐면 제가 어려운 걸 못해서. <laughs> 그래서 진짜 쉽고 빠르게 데이지꽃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자, 일단 데이지라고 하면 뭐 6꽃잎을 보통 많이 하시는데 5꽃잎도 있죠. 근데 요거는 그냥 방울을 몇 개 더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 차이거든요. 그리고 펌프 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줄기 만들 때도 막 이렇게 막 꽃 뭐 만든다 그랬잖아.
네.
근데 요즘 또 유행이 뭔지 알아?
뭔데요?
줄기에 이파리가 없어.
오.
진짜 쉬워졌잖아. 근데 이거는 우리 기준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거니까, 네, 한번 줄기 그러면 그냥 길게 불면 끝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꽃술이라고 하죠. 그냥 그거는 그냥 화이트로 무난하게 할 거고, 저는 그리고 요거 뭔지 아세요? 요거 TMI인데, 자, 그러면 일단 줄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 정말 쉽거든요. 그냥 펌프로 내가 원하는 만큼 줄기를 만들어 주시고요. 네, 묶어주시면 됩니다. 매듭을 꼭 요거를 이렇게 당기시는 사람이 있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원하는 곳까지 해주시고 나머지는 방울 만들어서 가위로 네, 잘라주시고 매듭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커트. 줄기 끝입니다. 자, 다음은 가장 중요한 꽃잎인데요. 꽃잎 어떻게 만드는지 정말 쉽습니다. 일단 풍선 줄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보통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 남기고 그냥 다 불어주시면 됩니다. 3분의 1 여기를 잡고 여기를 묶어주셔도 되고 뭐 펜으로 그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 정도인데요. 꼭 요 정도 시키지 않으셔도 돼요. 뭐 부족하면 몇 개 더 쓰고, 네, 너무 팽창하면 그냥 하나 더 터뜨리고 쓰면 되겠죠? 여기서 보통 접어꼬기라는 기법이 들어가는데요. 말 그대로 그냥 풍선을 접고 주입구와 여기 아래 내가 원하는 곳을 누르면 거기가 방울이 되거든요. 누르면서 돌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면 벌써 꽃잎 하나가 된 거예요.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던데. 자, 이런 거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주입구를 한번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 너 꽃잎 비율 맞출 때 어떤 걸로 연습했어?
비유가 손가락?
손가락 자를 보통 이용하시거든요. 이렇게 하시는데 그래도 꽃잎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제가 충분히 주먹을 그냥 끝까지 쥐었다 피세요. 두 개 다. 그 상태에서 내가 한번 접어 꼬기를 했을 때 원하는 꽃잎 모양이 크기가 나왔죠? 크기가. 이 상태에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를. 네. 그러면 여기 표본이 나왔죠. 이거대로 계속 5개를 만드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갖다 대면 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꼬집어 둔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접어주세요. 그럼 벌써 꽃잎 하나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표본이 아직도 남았죠? 이거를 보고 그대로 꾹 누르고 한 번 더. 제가 집중하면 입을 벌리는데 <laughs> 잡고 돌려주고 꽃잎 2개 끝. 표본이 있잖아요, 표본. 네, 옆에다 대고 세상 편해졌습니다. 예, 저 같은 사람도 있고. 잡고 접고 돌려. 그리고 NG. <laughs> 몇 번 꼬아주세요. 네, 몇 번 꼬아주시고 다시 여기랑 똑같이 마사지 중간 계속 하는 겁니다. 접고 길이 똑같고 접어 돌려. 이제 하나 남았죠. 표본 마사지 해주고 잡고 돌려. 명칭 필요 없어요. 뭐 접어 꼬기 합니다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접고 돌려. 이렇게 하고 유 2개가 남잖아요. 뭐 꽃잎을 하나 더 만드셔도 좋죠. 여섯 꽃잎 유행하니까 여섯 꽃잎 만들게요. 접고 돌려. 이렇게 하면 여섯 꽃잎이 됐습니다. 그러면 양 끝에 하나씩 남았죠. 여기서 방울 터뜨릴 때 여기 그냥 가위로 바로 자르시면 아래쪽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방울을 쬐끄맣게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요거를 터뜨리는 겁니다. 아이 귀여워. <laughs> 이렇게 하면 남는데요. 요거 꼭 묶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퍼포먼스 중요하잖아요. 퍼포먼스. 자, 아, 마무리 처리, 마무리 처리, 마무리 처리. 마무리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표본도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퍼포먼스. NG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약간 성게 같은 게 됐는데 요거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리를. 이렇게 하면 얼추 초보자로 따라할 수 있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데이지 6꽃잎 비율이 됩니다. 비슷하죠? 약간 짧은 것도 조금 있지만, 네, 요거를 더 연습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줄기에다가 주입구 있죠? 주입구를 그대로 쭉 빼주시고요. 빼주시고 한 바퀴만 묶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꽃술 부분만 더 불어주시면 됩니다. 꽃술은 원하는 만큼, 뭐 꽃술을 길게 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펌프는 어때? 꽃술 만들 때 항상 그 근본이 있잖아.
저는 그 칠리고기.
튤립 고기 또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또 이제 요거를 활용해서 펌프가 밖에서 보여줄 거예요. 자, 저는 그동안 요거 하고 있을게요. 네, 이렇게 방울 하나 만들어서 뭐 매듭을 묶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꾹꾹 눌러주면 동그래지거든요. 납작해지고. 이걸 그대로 여기 데이지에다가 달아주겠습니다. 한 두세 바퀴만 더 돌려주세요. 네. 짜잔! 자, 데이지 정말 쉽게 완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펌프가 이렇게 보이시죠? 자, <laughs> 이렇게 펌프가 이렇게 이게 튤립고기라고 하는 건데, 튤립을 옛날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요 두 개를 서로 바꿨었어요. 요거는 그럼 터트릴게요. 요걸 한번 달아볼게요.
안 묶어요.
네. 약 저희가 활동했었을 때 데이지입니다. 네, 가운데 이렇게. 요게 항상 근본이었거든요. 그치? 요거 못하면 좀 삐에로, 아, 저거 좀 1년 차 안 됐네. 약간 좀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치? 자, 이 상태에서 보통 꽃 다발을 만드시잖아요. 이렇게 위로 옆으로 보진 않으니까. 여기서 옆으로 꺾는 법 간단합니다. 여기서 접은 상태에서 올리면 이렇게 다려져요. 이렇게 꼬부러집니다. 나는 직각이 좋다 그러시면요, 여기다가 방울을 만들고 또 방울을 하나 더 만들어서 꼬집어고기라는 기법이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매듭과 매듭, 매듭과 매듭을 그냥 접은 상태에서 이거를 돌려주는 겁니다. 잡고 당겨서 그냥 원하는 대로 돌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직각으로 쓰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데이지 만들기 영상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진짜 이번에 이렇게 만드니까 어때? 내가 너한테 말 안 하고 했던 방법인데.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강의 들으러 오시는 분들이 물어보세요. 비율을 어떻게 하면 잘 맞출까요? <laughs> 근데 솔직히 저에게 솔직한 대답으로는 연습하세요. 감각입니다. 이게 바로 <laughs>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쉬운 방법도 있고요. 뭐 사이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이저 언제 또 세팅하고 이렇게 하고 있겠어요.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다음 강의 때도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